자, 제 2라운드 1경기입니다. 카누 대 옥토끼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, 출발! 스타트는 거의 비슷한데요. 스타트 거의 비슷하면 안쪽이 좀 유리하거든요. 지금 카누 선수가 좀 더 빨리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. 사실 시빅 차량이기 때문에 차가 그렇게 어려운 차량이 아니라서 그대로 따라만 가면 한 번쯤은 기회 생기거든요. 뭐 아까 뭐 농담삼아 이제 최약체 최약체 그랬는데 옥토끼 선수 아까 달리는 거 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달려줬기 때문에 이거 좀 카누 선수가 또 내가 무조건 이겼다고 쇼 한번 하는 순간 훅 갈 수도 있어요. 아까 썸 대 옥토끼 간의 배틀을 봤잖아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갑자기 앞에 달리다가 앞에 실수 한번 해가지고 저 그 구렁텅이에 그 차 한번 뭐 구르면 게임 끝나거든요. 게임 끝나는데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옥토끼님 거기 아닌데요. 왜 거기 가 계세요? 어디 가세요? <laughs> 왜 갑자기 등산하세요? 와, 등산하세요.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야. <laughs> 거기 아니에요. 옥토끼님 거기 후진, 후진. 차 돌려, 차 돌려. 예. 차 돌려요. 거기 아니에요. 거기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예. 어이, 갑자기 또 그 아이고, 아이고, 실수했어요. 이런 실수 나올 수 있거든요. 예. 아, 격차 굉장히 많이 멀어졌기 때문에 이거 뭐 전륜 도리프트 볼 수 있겠는데요. 전륜 도리프트 잘 못하는데. 예.
아, 안녕하십니까?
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박는데요. 이거 거의 뭐 이겼다고 너무. 근데 이게 박으면서 좀 잘하면 몰라. 이거 좀 조금 냄새 나는데. 예. 아이서티 드리프트. <laughs> 그런 거 언급 조심해야 됩니다. 이번 경기도 다소 조금 싱겁게 경기 나네요. 예상했던 대로죠. 예, 예상했던 대로. 이 정도 드리프트면 이거 지금 제가 만약에 혹시나 제가 만약에 그 제이슨님을 이기고 올라간다면, 아니 이거 뭐 가능성 없지만 혹시나 올라간다면 저는 카누님하고 붙고 싶네요.
뭐야,
충분히 <laughs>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카누님하고 붙으면 이거 충분히 이거 이 정도 내가 결승전까지도 이거, 아, 이거 가능성 있을 것 같아.
DJ님 거기서 뭐 하십니까?
느낌 왔어. 필링 왔어요. <laughs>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볼 만하지 않을까.
일단 뭐 이번 아직까지는 좀 실력 편차가 좀 많이 나는 상황이었고, 아마 다음 라운드쯤 되면 특히나 좀 후비적 K 이것도 굉장히 좀 기대되는 경기고요. 에루토 샤크스프라 여기도 지게 되는 경기고, GaRoD 제이슨은 뭐 제이슨님이 이기겠죠. 예, 이길 것 같은데 혹시나 하는 게 있으니까 이제 그 혹시를 조금 기다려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많이 보시네요. 오늘 거의 50명 넘게 보시네요. 오늘 묘우기입니다. 묘우기. 묘우기. 나이트 뭐죠? 아무튼 거기 팀에, 예. 아, 묘우기 있었기 돼서 <laughs> 아, 지금 제이슨님이 채팅창에 코 드라이버 구한다고. 아, 저분
Co-driver 도와드릴까요?
더트 유저라서 <laughs> 길을 불러줘야 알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길을 못 외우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.
Left 3, right 5. <laughs>
자, 일단 캔유 선수 피니쉬를 했고요. 옥토끼 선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네요. 예. 라이트 5요? 이분 섞어 쓰신데? <laughs> 자, 일단 옥토끼 선수까지 마무리하면서 이번 2라운드 1경기 마무리가 됩니다.